자, 5번입니다. 함수 fx가 자, f'1이 3일 때 <clears throat> 자, 요걸 이용해서 a 값부터 먼저 찾아볼게요. 자, f'x가 자, 요거 미분하면 x분의 a가 되죠. 자, b는 없어지고 1을 넣었을 때 3이 된다 했으니까 a는 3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적분, 정적분을 보시면 3lnx 플러스 b dx인데, 자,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bx 형태로 적분이 될 거예요. 그죠? 자, 요 부분만 보겠습니다. 자, lnx만 볼게요. lnx. 자, 요거는 그러면 <clears throat> 3이 앞에 있으면 3 나중에 곱할게요. 자, fx를 자, lnx로 두고 그럼 f'x는 x분의 1입니다. 자, g'x는 1로 두고 gx는 x가 되죠. 자, 둘을 곱한 거 x lnx. 자, 요거 둘 곱하면 1이 되는데 이 적분해서 빼야 되잖아요. 뭐 요것도 이제 집어넣을 텐데 요건 한 번에 다 집어넣을게요. 얘가 지금 x로 나오니까 한 번에 x lnx 마이너스 x 3이 있죠. 그러니까 3을 곱해주시면 3, 3 이렇게 돼요. 자, 그리고 아까 요거 b 있었죠. B를 적분했을 때 플러스 bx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되겠죠. 2, 1. 자, 2를 넣게 되면 3, 2. 자, 요거는 1 되니까 ln2가 빼기 3, 2 플러스 3b가 돼요. 자, 1을 집어넣게 되면 이게 0 됩니다. 마이너스 3 플러스 b가 되죠. 자, 이 값이 2, 2 플러스 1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없어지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요거 3b가 아니고 요거는 2를 넣었으니까 <clears throat> 1을 넣었으니까 여기 2죠. 1을 넣었으니까 B2가 되죠. B2. 자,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B2 플러스 3 플러스 마이너스 B. 자, 얘가 2, 2 플러스 1이 돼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B는 2가 되죠. 자, 얘가 1이 돼야 됩니다. 그죠? 자, 요게 1이 되려면 B는 2가 돼야 되죠. B는 구했죠, 벌써. 자, <laughs> 제가 참 착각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A 플러스 B는 A가 3, B가 2니까 5가 답이 됩니다.